먼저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희망찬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귀한 선물로 하사하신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는 날마다 기쁨이 넘치고 형통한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새해부터는 모든 순간이 피어나는 꽃봉오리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소중한 기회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나눌 성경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아멘. 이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새해 벽두에 저는 서울지방 모든 구세군 믿음의 가족들에게 바라는 희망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꿈을 가지고 한 해를 출발하는 것입니다. 인류의 사도 윌리엄 부스는 어린 시절에 세 가지 꿈이 있었다고 합니다. 첫째는 돈을 많이 벌어서 유능한 사업가가 되리라는 꿈입니다. 둘째로는 공부를 많이 하여 유명한 학자가 되리라는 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셋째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복음 전파자가 되리라는 세 가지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오랜 시간이 지난 후 그는 인생의 말년에 구세군 대장이 되어서 영국의 에드워드 황제를 알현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거기서 그는 왕실에 비치된 방명록에 그의 꿈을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어떤 사람의 야망은 명예에 있고, 어떤 사람의 야망은 예술에 있고, 어떤 사람의 야망은 권력에 있다면 나의 야망은 한 영혼에게 있다라고 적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들어 쓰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사람의 마음에 꿈을 주십니다. 소원을 주십니다. 꿈이 없는 사람은 앞으로 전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하는 것입니다. 몰트만의 신학의 신학에서는 나는 희망한다, 그러므로 나는 존재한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믿음은 희망입니다. 희망이 강하면 믿음이 강한 것입니다. 희망이 약하면 믿음이 약한 것입니다. 희망이 확실하면 믿음이 확실한 것입니다. 희망이 흔들리면 믿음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보잘것없는 것을 위대하게 깨우는 이천이십이 년 새해 벽두에 우리 서울지방의 모든 구세군 가족들은 어떤 희망을 가지고 이 한 해를 출발하고 있습니까? 히브리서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당시 현실을 바라볼 때에 도저히 희망을 가질 수 없는 시대였습니다. 그만큼 초대교회는 그리스도인이 받아야 하는 박해가 있었습니다. 세상과 타협하며 살아도 된다는 거짓 교사들의 유혹도 있었습니다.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밀려오는 이런저런 고난과 역경으로 인하여 미래에 대한 희망이 보이지 않은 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브리서 기자는 권면합니다. 어려움의 시대를 살아가면 그럴수록이 더욱 인내하며 끝까지 희망을 가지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가 희망을 가져야 하는 이유를 가르쳐 줍니다. 그 이유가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누는 성경 구절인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현실은 어렵고 힘듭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것이 미래에 대한 우리의 확실한 희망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인 히브리서 일 장과 일 장 일 절과 이 절에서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두 번이나 반복하여 언급하고 있습니다. 일 절 하반절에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절에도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고난받는 신자들의 희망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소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대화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나와 이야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새해 벽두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희망이며 가능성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부분 종교는 신이 인간과 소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인격적인 관계입니다.
비인격적인 관계는 보통 막연한 거리감과 두려움, 오해를 불러일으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희망의 하나님이십니다. 자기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잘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이 절에서 시편 기자가 고백하였습니다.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새해 벽두 우리가 간직하고 있는 하나님께 대한 희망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할 자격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향하여 소통하고 소통하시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 말씀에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전하시는 희망의 통로가 있었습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선지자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이 선지자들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인격적이신 하나님은 선지자들의 삶과 성격, 그들이 처한 상황과 만나는 사건들을 통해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선지자들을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획일적이거나 기계적이지 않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처럼 성경을 마치 뜬구름 잡는 이야기, 추상적인 전설과 같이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옛적 선지자들에게 하셨듯이 지금도 자기 백성인 우리들의 사역 현장에 구체적으로 찾아오셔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에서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새해 벽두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막혔던 하나님과의 소통의 통로가 열리는 희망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혼란하고 앞이 캄캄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희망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 모든 마지막 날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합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자격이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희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이것이 아들을 믿는 사람들의 최대의 특권이며 최고의 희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말씀을 듣기를 사모합니다. 왜 말씀 듣기를 사모합니까? 믿기 위해서 듣는 것입니다. 순종하기 위해서 듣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완전하게 드러내신 하나님의 형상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만물의 상속자이십니다. 모든 세계가 예수님으로 인하여 창조되었습니다. 또한 지으신 모든 만물을 현재도 그 말씀으로 붙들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창조 세계의 통치자로서 절대적인 권위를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희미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더 선명하고 더 분명하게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났습니다. 우리 중 누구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희망입니까? 참으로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사람은 예수님에게로 나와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알 수 있는 다른 길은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입으로는 예수님이 주님이심을 시인해야 합니다. 금년 안에 우리의 희망이신 예수님을 매 순간마다 입으로 시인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적용하겠습니다. 여건과 절망적인 상황에서 희망을 가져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다음 두 번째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나와 소통하시는 하나님, 나와 대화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다음 세 번째, 코로나십구로 혼탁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희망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완전하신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이 새해 벽두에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최고의 희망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고백합니다. 이제 이 새해 벽두부터 섣달 그믐 한 해가 끝나기까지 잠시도 잊지 않고 말씀하시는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 음성을 듣는 승리하는 한 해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